6600억 원 투입했습니다. 수익은 0원입니다. 강원도 레고랜드 이야기입니다. 4년째 임시 사용 승인 상태로 운영 중이에요. 부채는 3052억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2022년 5월 5일 강원 춘천시 하중도에 레고랜드가 문을 열었습니다. 28만 790제곱미터 규모예요. 당시 강원도는 장밋빛 전망을 쏟아냈습니다. 연간 200만 명 이상 관광객 유치, 지방세수 44억 원, 경제효과 6천억 원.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떨까요? 오늘은 6,600억 원을 쏟아부은 레고랜드의 참혹한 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강원도가 도의회에 제출한 자료를 보니까 충격적인 내용이 나옵니다. 레고랜드는 개장한 지 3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임시 사용 승인 상태예요. 준공 승인을 받지 못한 겁니다. 왜 준공 승인을 못 받았을까요? 조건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선사유적박물관 1630제곱미터, 유적공원 93,500제곱미터, 생활숙박시설. 이런 주변 부지 개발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안 된 거죠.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서류상 준공 승인이 안 나면 강원도가 출자한 특수목적법인 강원중도개발공사가 수익을 배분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단 1원의 수익도 못 거두고 있습니다. 6,600억 원 투입했는데 수익은 0원. 이게 말이 됩니까? 레고랜드는 최문순 도정 시절인 2011년부터 추진됐습니다. 무려 11년간 건설을 진행했어요. 강원도는 도유지인 하중도 부지를 해외 투자회사에 50년간 무상으로 빌려줬습니다. 50년 무상이에요. 그리고 기반시설 조성, 진입교량 건설, 강원중도개발공사 부채 상환 등에 6,600억 원을 썼습니다. 당시 온갖 잡음이 있었어요. 불평등 계약 논란도 계속 제기됐습니다. 하지만 강원도는 장밋빛 전망만 내놓았습니다. 연간 200만 명 이상 관광객, 지방세수 44억 원, 경제효과 6천억 원. 현실은 어땠을까요? 개장 첫 해인 2023년 방문객이 65만 명이었어요. 목표의 30% 수준입니다. 지난해인 2025년은 더 심각합니다. 방문객이 49만 명에 그쳤어요. 목표 200만 명의 4분의 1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관광객이 줄어드니까 주변 부지 개발도 더디기만 합니다. 강원중도개발공사는 지난해 3월 레고랜드 인근에 계획한 생활형 숙박시설 토지의 계약 해제 청구 소송에서 패소했어요. 위약금으로 105억 원을 물어줬습니다. 다른 생활형 숙박시설 부지는 2024년 1월 계약이 해지됐어요. 매수자에게 계약금 24억 원을 돌려줘야 했습니다. 상가시설 부지는 지금 계약금 반환과 위약금 청구 소송 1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토지 소유권 확보와 지적 정리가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선분양을 한 게 문제였습니다. 무리하게 밀어붙인 거죠. 이렇게 빚만 쌓이다 보니 박물관과 공원 착공도 계속 미뤄지고 있어요.
2012년 테마파크 공사 중에 청동기 시대와 원삼국 시대 유물이 출토됐습니다. 이 유물을 보존할 박물관과 공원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착공 일정이 10월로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계속 미뤄지는 거예요. 지난해 말 기준 강원중도개발공사의 부채 규모가 3,052억 원에 달합니다. 강원중도개발공사 측은 어떻게 말하고 있을까요? 서면대교 착공, 수도권 관격급 행철도, 비노선 춘천 연장 등 개발 호재를 내세워 생활형 숙박시설과 상가 홍보에 나설 거라고 합니다. 좀 더 지켜봐 달라는 입장이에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강원중도개발공사 고위 관계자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안도 없이 순조롭게 토지를 매각해 수익을 낼 것으로 예상하고 사업을 밀어붙이다 이 지경이 되고 말았다. 내부에서도 잘못 설계됐다고 인정하는 겁니다. 애초부터 계획이 잘못됐다는 지적이 강원중도개발공사 안팎에서 나오고 있어요. 강원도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상업부지 매각을 위한 마케팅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원중도개발공사 소송 패소, 위약금, 금융부채 등을 해결하기 위한 471억 원 규모 출자 동의안을 도의회에 제출했어요. 2028년 정상화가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과연 가능할까요? 관광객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2023년 65만 명에서 2025년 49만 명으로 감소했어요. 토지 매각도 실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위약금 105억 원, 계약금 반환 24억 원, 손실만 커지고 있죠. 준공 승인 조건인 박물관과 공원 건립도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착공 일정이 10월로 연기됐는데 제대로 진행될지 의문이에요. 수익 구조도 문제입니다. 준공 승인이 나야 강원중도개발공사가 수익을 배분받을 수 있는데요. 지금처럼 임시 사용 상태가 계속되면 수익은 계속 0원입니다. 471억 원을 추가로 출자해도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까요? 부채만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사업의 핵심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과도한 낙관입니다. 200만 명 관광객을 예상했는데 49만 명만 왔어요. 현실과 동떨어진 전망을 내놓은 거죠. 둘째, 불평등한 계약입니다. 도유지를 50년간 무상으로 빌려주고 기반시설에 6,600억 원을 투입했어요. 하지만 준공도 안 돼서 수익은 0원입니다. 셋째, 무리한 선분양입니다. 토지 소유권과 지적 정리도 안 된 상태에서 분양을 진행했어요. 결국 위약금과 소송으로 이어졌습니다. 2028년 정상화가 목표라고 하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 보입니다. 관광객이 늘어날 전망도 불투명하고요. 토지 매각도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준공 조건 충족 시기도 불명확해요. 결국 세금만 계속 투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6,600억 원을 쏟아부었는데 수익은 0원.
부채는 3052억 원. 이게 레고랜드의 현실입니다. 과연 2028년에 정상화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세금 낭비만 계속될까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동아일보 2026년 1월 7일 한겨레 2026년 1월 7일 보도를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 공개된 보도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